아, 회원님, 오늘 영상은요, 어찌 보면 그냥 제가 가끔씩 써먹는 노하우인데, 어, 이걸 아시는 같이 공유해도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고요. 어, 뭐 출장이나 이런 데를 많이 가잖아요. 특히 회원님, 제가 지금 사 주 자가격리에 걸려 있습니다. 원래는 이 주 자가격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지금 사 주 자가격리예요. 지금 중국에 출장을 와 있는데요. 여러 가지를 보러 온 겁니다. 원래는 토모코리아 쪽에서는 아는데, 아, 자재 매니저, 토모코리아 자재 매니저에서는 자재를 보러 오는데 사실은 골프에 관련된 걸 몇 가지 또 체크할 리스트가 있습니다. 제가 그 골프 중국의 이야기도 좀 해드리려고 하고요. 근데 여기 사 주 동안 이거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어, 사 주 동안 자가격리 걸려 있는데 내년에 제가 조금 대회도 뭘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또 감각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. 어, 그래서 연습할 도구를 찾다가 작년에 제가 자, 자가격리를 한 사십오 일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터득했던 건데, 제가 어디를 멀리 다니면은 꼭 다 갖고 다니는 게 요 웨지입니다. 웨지를 요렇게 잘랐어요. 잘라서 갖고 다니는데 요거를 요렇게 테이프로 이따 붙입니다. 가르쳐 드릴게요. 왜냐하면 무슨 연습 도구를 다 갖고 다녀도 클럽을 휘두르는 것만큼 맞지가 않더라고요. 이 그립감도 이거 제 이십삼 그립도 저에 맞는 그립인데 그립감도 틀릴 뿐더러, 그래서 제가 흔히 한 뭐 오 일 이상 어딘가에 간다고 하면 종종 갖고 다니는 건데요. 그냥 웨지를 반을 잘라서 이렇게 하면 캐리어 가방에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냥 가방에 넣을 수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이런 데 와서 이걸 붙인 다음에 하루에 백 개, 오십 개, 백 개 정도씩 자세를 안 흐트러지게 잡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웨지고 뭐 돈이 많아서 칠 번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건 제가 웨지가 노는 웨지가 있어서 그렇게 한 거고, 요걸 잘란 다음에 여기 와서 청테이프로 붙입니다. 요거를 한번 자, 영상에 잘 들어갈라 모르겠는데 요 잘라온 거를 그냥 이렇게 또 물론 길이는 좀 더 짧아집니다. 붙입니다. 그러면은 그립할 때 이거 휘두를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항상 이 클럽을 세우고 이렇게 세운 방향으로 돌리면은, 음, 테이프를 감아도 의외로 이 테이프 많이 감아야 됩니다. 나중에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위치만 하나 잡아 놓고요. 어, 제가 써먹다가 이거를 한번 설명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, 어, 한번 출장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한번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한번 해보시라는 뜻에서 설명을 좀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요. 요걸 일 차 이제 모양 붙여놓고 좀 많이 감아야 됩니다. 나중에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감습니다. 이렇게 감고 이제는 테이프를 <laughs> 아주 많이 감습니다. 그러면 좀 미니 클럽이지만 다른 도구 갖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감아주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감아주면 이제 다 감고 나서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회원님 감았습니다. 이렇게 감으면은 물론 클럽보다는 작은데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. 사실 중요한 게 그립이랑 자기 채 무게잖아요. 이게 다 무게를 맞추는 거니까 피팅할 때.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저는 항상 자세 연습을 그냥 꾸준히 합니다. 이 테이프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이거 제가 근데 제가 서너 번 해봤는데 뭐 안전상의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항상 연습을 이렇게 해서 항상 요거 내려놓는 연습과 미는 연습을 항상 꾸준히 합니다. 요게 가장 중요해요. 그리고 자세 잡은 길에 하나 설명을 드리면 요즘 어 저게 내용이 가장 많잖아요. 수직 하강이라는 거. 그거가 어떻게 보면 좀 어폐에 빠질 수 있어서 제가 느낀 걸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. 형님 무조건 백스윙을 하고 백스윙을 하고 수직 하강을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리는 각도를 잘 모릅니다. 각자 틀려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정도를 얘기를 해요. 이 정도를. 아마추어들은 그럽니다. 이게 굉장히 먼 거리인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내릴 때 여기서 여기로 그냥 바로 내려와야 됩니다. 여기 주먹 한 개 정도로 이렇게 요렇게 내려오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. 연습을 대부분의 그래요. 이렇게 연습을 해요. 그래서 이걸 내릴 때는 그래서 로리 맥길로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연습을 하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해버려요. 이렇게. 뭐 이거는 이것도 안 맞지요. 이거는 각자 골퍼마다 다 틀립니다. 내리는 방식이. 근데 사실은 타이거 우즈는 전 선호를 하는데 타이거 우즈는 올렸다 내리는 게 아니고 이 손으로 탁 당기듯이 끌고 내려오는 게 정석이긴 한데 이렇게 하면서 그게 터득이 돼가는 거거든요. 이 힘을 터득하면 무조건 팔십 대 초까지는 옵니다. 어찌 보면은 타수로는. 그렇게 해서 요걸 제가 항상 감각을 안 잊어버리려고 이렇게 당겼다가 당겼다가 이 연습을 하려고 이 연습을 하려고 항상 요거를 요렇게 갖고 다닙니다. 그래서 출장 다닐 때 요렇게 클럽이 하나가 완성된다고, 요 클럽이 <laughs> 하나 완성된다고 요것도 하나의 큰 영상거리인 것 같아서 어, 제 혼자 공유하는 노하우인데 한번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합니다. 물론 많지요. 뭐 로프 같은 것도 있고 한데 저는 그냥 제 클럽 무게랑 내 클럽이랑 가장 가까운 걸 갖고 계속 연습을 해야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요렇게 자주 써먹습니다.
회원님도 한번 써먹으십시오. 못 쓰는 클럽 하나랑 그립은 꼭, 어, 새 걸로 잘 자기가 맞는 그립으로 바꿔서 그립 감각을 안 잊어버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. 이게 또 금방 잊어버립니다. 필드 몇 번 나가면 잊어버리고, 그죠? 그렇게 해서 오늘은 <laughs> 잠깐 저의 노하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